안녕하세요, 만두입니다. 오늘은 아까 하던 탈출편을 할 건데요. 아니, 왜 내 동생 그럼 이렇게 하면 되지. 내 동생 죽인 대가다, 대가. 내 동생 죽인 대가야. 오, 좋았어. 깰 수 있다, 깰 수 있어. 여기서는 신중하게 해야 돼. 아까워. 깰 수 있었는데. 어? 흙 있네. 캐야지. 이제 올라가자. 올라갑시다. 좀 올라가자. 뭐야. 어차피 여기서 태어나네. 저 형은 아까부터 뭐 하는 거요? 아! 아깝다. 아, 아까워. 그냥 64개 더 있다고 하면 되죠. 어차피 내 방송 안 봐. 보면 진짜 방풀. 보면 진짜 원 안 한다. 설마 보겠어. 내 친구인데 그것도. 아, 못 깨. 안 돼.
이건 확실히 사람이 못 깹니다. 깨더라도 여기가 두 칸이네요. 여기부터 깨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안 깨, 안 깨, 안 깨. 아, 맞다. 내가 나가면 둘이 나가지는데. 아니, 이럴 수가. 아, 몰라. 그냥 싹 올라가. 아, 몰라. 아, 몰라. 나 멘탈 깨졌어. 죄송합니다. 까까까까까까까까까. 멘탈 깨져갖고 어쩔 수가 없어. 요. 아, 멘탈 깨진다. 진짜 핸드폰 부셔버리고 싶다. 일단 깰 수 있는 데까지 간 다음에 그러면 일단 컨셉 좀 짜죠. 일단 할 수 있는 데까지 가요. 여기는 못 깨요. 다 흙으로 막아놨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데까지 갑니다. 여기도 못 깨요. 그래서 노찐, 개찐, 거기서 여기도 못 깨요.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조심히 올라옵니다. 여기서 타임 어택을 하는 겁니다. 1, 2, 3, 4, 5. 우와, 6초 안에 깼다. 끝. 우와, 1.0 버전 기다리래. 깼다. 깼다, 깼다. 우와, 깼다. 깬 거 처음이야. 내가 이렇게 잘 깨다니. 귀여워. 우와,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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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은 그 유튜브 아이디가 유튜브 이메일만 있으면 돼요. 유튜브 이름 없어도 그냥 되고요. 좋아요 버튼도 그냥 돼요. 댓글을 달으시려면 유튜브 아이디를 만들어야 돼요. 이메일 말고 이메일에서 스토어 가입하신 다음에 만들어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고요. 나중에 뵙죠. 그럼 여기서 뿅, 뿅 했으니까 드디어 깼네요.